그러면 75번째 씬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지소가 마르셀에 한번 가볼까 그랬고, 이제 직접 마르셀을 찾아가서 자기가 월리를 봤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노부인이랑 대화를 하게 되는 그런 장면이 75번째 씬에 이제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노부인 책상 앞에 지소가 서 있고 그 옆에는 수영이 이렇게 서 있는데 수영이 굉장히 초조한 표정으로 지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수영의 입장은 지금 뭐야? 월리가 돌아오지 않기를 바라고 있는 마음인 거죠. 그렇죠? 왜? 월리가 돌아오게 되면은 어쨌든 그 유산이 지금 다 월리에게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수영 월리를 봤다는 지소의 말에 굉장히 초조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그 다음 자, 그래서 이제 노부인이 월리를 어디서 봤니? 라고 하니까 지소가 학교에서 봤어요. 그 다음 수영이 이제 월리가 맞아? 그러면서 라고 물어보니까 지소가 네, 확실하다면서 이제 월리의 모양을 흉내내면서 얘기하죠. 귀는 이렇게 생겼고 입은 이렇게 생겼고 그러면서 이제 흉내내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소가 이제 개를 잃어버리신 거 맞죠? 라고 물으니까 노부인이 이렇게 대답하죠. 잃어버린 거 아니다. 월리는 집을 나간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뜻밖의 이런 대답을 하니까 지소가 놀래서 굉장히 급한 마음으로, 그렇죠. 아니요, 길을 잃어버린 걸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월리를 찾지 않을까봐 굉장히 또 초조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자, 지소가 이제 아빠의 얘기를 꺼내게 됩니다. 우리 아빠도 길을 잃어버렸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니까 그 노부인이 이제 굉장히 좀 놀랐겠죠. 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노부인이 아빠가 집을 나갔니? 라고 물으니까 지소가 아니요, 집을 나간 게 아니라 나갔는데 길을 잃어버려서 집을 못 찾고 있는 거다. 라고 이렇게 뜻밖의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노부인이, 그래서 이제 지소가 계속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는데, 자, 그래도 아빠는 언젠가 길을 찾아서 집에 돌아올 거다. 월리도 그렇고요. 라고 하면서 아빠와 월리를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둘 다 집을 나간 게 아니라 길을 잃어버린 거다라면서 이제 노부인을 설득하는 그런 지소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단호한 이 지소의 대답에 노부인의 표정이 진지해지면서 아, 진짜 그런가라고 마음의 변화가 생긴 이제 노부인의 어떤 변화되는 이런 모습이 담겨져 있고, 자, 그래서 노부인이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는데? 라고 물으니까 지소가 찾아봐야죠. 전단이라도 붙이고. 왜 이렇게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했겠습니까? 자기가 지금 훔쳤잖아. 근데 자기도 이렇게 막 당당하진 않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떳떳하지 못한 태도로 지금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서 이제 지소가 여기에서 자신의 목적을 얘기합니다. 사례금도 좀 붙이면 하면서 지소의 최종 목적을 얘기했고 그게 바로 이 500만 원이다 라는 거죠. 이 500만 원이 뭐였습니까? 집을 구하는 그 가격이었습니다. 지소가 생각하는 그 평당이라는 그 집의 가격, 희망 가격을 얘기했고 여기서 속마음이 나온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아차 싶었지만 그런 지소를 노려보고 있고 그 다음 수영도 황당하다는 듯이 개를 찾는데 500만 원이나 달라고 황당하다는 듯이 쳐다보고 있다. 왜? 제시한 액수가 너무 크고 뭐 이런 것들이죠. 그렇지만 이 노부인이 결국에는 꼬마가 하라는 대로 해줘 그러면서 전단지를 만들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소의 계획대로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는 거 살펴볼 수 있겠죠. 그렇죠. 이게 지금까지 75번째 장면의 내용이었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장면 77의 내용은 재개발 지역의 빈집에서 일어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죠. 그 노부인에게 그 전단지를 붙이라 그랬고 그 다음 사례금까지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월리가 있는 집으로 돌아왔는데 갑자기 뚱땅뚱땅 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지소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물어보니까 대포가 월리 집을 만들어주고 있지. 그러니까 지소가 누구 맘대로 집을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대포가 너네 집 개 만들어주는 게 싫어? 라고 이렇게 묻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대포가 이런 말을 꺼내게 되죠. 그렇죠. 대포가 근데 이상한 게 말이야. 저기 큰 길 건널 골목에 개를 찾는 전단이 붙어 있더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러니까 지소가 깜짝 놀라면서 네? 라고 대답하죠. 왜냐하면 그 개를 훔쳤고 그 훔친 사실을 대포에게 들킬까봐 이렇게 놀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개가 너희 개랑 아주 비슷하게 생겼더라고 대포가 얘기하니까 지소가 아마 비슷한 종류겠죠 라고 하면서 막 둘러대고 있는 지소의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대포가 이제 직구를 날리죠. 그렇지? 근데 참 신기한 건 말이야. 그 찾는 개 이름도 월리라는 거지. 이렇게 돌직구를 날리니까 이제 지소가 굉장히 표정이 어두워지면서 이제 대포가 눈치챘을 것 같은 그런 걱정을 하게 되는 게 77의 내용이고, 그 다음 78 이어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78에는 학교로 장면이 바뀌면서 학교에서 채랑이랑 만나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월리를 찾습니다라는 요 전단지가 클로즈업 되면서 이제 지소가 채랑이에게 얘기를 합니다. 심각한 표정으로 이거 다 수거해야 돼. 그래서 채랑이가 왜? 그러니까 대포 아저씨가 이걸 봤어. 또는 거기 영화에서는 세 손가락 아저씨라 그럽니다. 그렇죠? 세 손가락 아저씨가 이걸 봤어. 잘못하면 들키겠어. 라고 이렇게 걱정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더라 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 이제 내용이 우리 요 교과서에서는 잠깐 이제 좀 중략이 돼 있는데 요 중략 부분의 줄거리까지 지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략 부분에 나타나 있는 게 이제 절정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박이사에게 사기를 당해서 마르셀이 이제 경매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마르셀이 넘어가게 되고 이를 알게 된 지소가 절망을 하게 되죠. 왜? 자기는 지금 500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마르셀이 이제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절망하는 모습이 담겨질 겁니다. 자, 그래서 중약된 부분의 줄거리. 지소와 채랑은 동네 피자 배달부인 석구에게 부탁해서 전단을 수거한다. 여기 그 월리를 찾는 요 전단을 이제 다 수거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 그날 밤에 형사 두 명이 마르셀을 찾아와서 마르셀의 자산을 관리하던 박이사에 대해서 수영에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형사들이 박이사가 사기를 쳐가지고 지역 재개발 사업을 하는 건설회사에 마르셀의 대지와 건물을 다 넘겨버리고 그 보상금을 받자마자 사라졌다는 이야기를 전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야? 수영이라는 애가 그 박이사에게 인감을 넘겼단 말이야. 그렇죠? 도장을 넘겨서 이 박이사가 처음에는 수영이랑 같이 우리 마르셀을 재개발시키자 이랬는데 이 인감을 가지고 박이사가 사기를 친 후에 지금 도망갔다는 그런 내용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박이사가 수영에게 접근한 진짜 이유는 수영이 넘긴 그 이유가 나타나 있고, 그렇죠? 그 다음 수영이 넘긴 인감을 이용해서 지금 사기를 친 후에 도망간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은 노부인이 충격에 빠졌고 다음날 아침에 전단을 들고 마르셀을 찾은 지소는 정원과 홀을 오가는 경찰들과 그다음 빨간 스티커 아시죠? 그냥 이 물건에다가 그 이제는 은행 거야, 뭐 경매에 넘길 거야 라는 압수 스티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빨간 스티커가 붙은 각종 이런 것들을 보면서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느낍니다. 그래서 지소는 노부인에게 올라가서 할머니는 마르셀에서 쫓겨나면 안 돼요. 그러면서 울먹거리면서 얘기한다라는 거죠. 근데 지소가 이렇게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느끼는 이유는 아빠가 사라지기 전에 자신이 겪었던 일과 같기 때문이죠. 지금 지소도 모든 걸 잃고 그 차에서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전에 이제 집에 모든 빨간 스티커가 붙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그 지소는 느끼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줄거리까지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